안녕하세요. 한마디로닷컴 박기범 강사입니다. 네, 이제 우리 잠언 삼 장의 유닛 삼로 이제 넘어왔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까지 유닛 이를 했잖아요. 그 유닛 이의 소제목도요. 유닛 삼, 오늘 할 유닛 삼와 똑같아요. The Value of Wisdom. 오늘은 그래서 The Value of Wisdom 이라는 소제목을 가진 거의 두 번째 시간이고 어, 삼 장으로 봤을 때는 유닛 삼죠. 세 번째 유닛이고요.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유닛 이와 연결이 돼요. 제목이 같으니까, 그죠? 연결이 돼요. 그럼 지난 시간에 우리가 공부했던 거는 뭐예요? 뭐에 관한 거였죠? 아, 하나님을 이렇게 잘 섬기고, 그죠? 해야 될 본분을 잘 행하고 그러면 prosperous life, 그죠? 아주 번영된, 그죠? 아주 그 잘 살게 된다. 아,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이어지는 내용으로 보시면 돼요. 어, 그래서 우리 지난 시간까지 공부했던 내용을 머릿속에 그대로 담아 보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유닛 삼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됐죠? 자, 우리 들어가 봅시다. 우리 이십오 절부터 들어가게 되겠는데 이십오 절은 또 영작부터니까 생각의 순서 한번 정리해보고 갈까요? 자, 그러므로 사악한 그들을 치는 갑작스러운 재앙들과 폭풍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러므로 사악한 그들을 치는 갑작스러운 재앙들과 폭풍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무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기 저렇게 고통받고 그 저기 뭐야 저 어, 당하는 친구들, 그 뭐 불행이 오고 그 재앙이 오고 이런 사람들을 보고선 두려워하진 마라. 왜요? 앞에서 우리가 공부했잖아요. 어, 제대로 된 길을 똑바로 가고, 그죠? 공의롭게 행하고 정의롭게 행하고 어, 주님이 원하시는 그 본분을 다 하는 사람은 잘 살 수 있으니까 괜히 쓸데없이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 <laughs> 들어가 봅시다. 자, 그러므로 사악한 그들을 치는 갑작스러운 재앙과 폭풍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제일 첫 단어는 뭘까요? 그러므로겠지, 그죠? 그러므로 뭐하라고? 명령문이죠, 그죠? 명령문이 하지 말아라. 하지 말아라. 그죠? 뭘 하지 말아요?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럼 뭘 두려워할까요? 그러겠죠? 뭘 두려워해요? 사악한 그 사람들을 치는 갑작스러운 재앙과 폭풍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굉장히 길어요. 목적어. 두려워하다의 목적어가 굉장히 길어요. 사악한 그들을 치는 갑작스러운 재앙과 폭풍들 그랬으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뭘 두려워하지 말아라? 사악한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요? 갑작스러운 걸 두려워하지 말아라요? 뭐예요? 그렇죠. 재앙들과 폭풍들이 아니라 갑작스러운 재앙들과 폭풍들을 한마디로 잡아야 되겠네요. 그죠? <laughs> 어, 예쁜 여자를 여자 나누면 안 되겠지. 그죠? 그래서 여기서 갑작스러운 재앙과 폭풍들인데 어떤 갑작스러운 재앙과 폭풍들이에요? 그렇죠. 치는 거죠. 갖다 딱 치는 거예요. 치는 재앙들과 폭풍들. 누굴 쳐요? 누굴 치나요? 사악한 그 사람들을 치는 거죠. 자, 이런 순서로 들어가요. 됐죠? 자, 자, 다시 한번 정리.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말어. 뭐를? 갑작스런 재앙이나 폭풍들을 두려워하지 마. 어떤 폭풍이고 재앙인데요? 치는 애들이지. 팍 치는 애들이야. 누굴 쳐요? 사악한 그들을 쳐요. 자, 요런 순서대로 가거든요. 자, 한번 들어보세요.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strike those who are evil.
자, 좀 길죠? 어렵죠? 자, 그러나 단어들을 조금 챙겨보신 분들, 교재를 통해서 보신 분들은 아마 조금 들, 들으실 수 있으셨을 거예요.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strike those who are evil.
자, 한 번 더요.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strike those who are evil.
자, 앞에서부터 정리하면서 들어봅시다. 자, 하지 마라.
So don't be afraid of
자, 여기에요.
So don't be afraid of
자, 두려워하지 마라로 뭐가 나왔죠?
So don't be afraid of
자, so don't be afraid. 그죠? Be afraid. 여기요. 두려워하는 상태예요. 그래서 뭐뭐를 두려워하다 그러면 be afraid of 뒤에 of란 전치사를 써가지고요. Be afraid of something. 그러면 돼요. I'm afraid of dying. 나는 죽는 게 두려워요. I'm afraid of him. 나는 그 녀석이 두려워요. I'm afraid of sins. 나는 죄가 두려워요. 그죠? Be afraid of. 좀 외워두시고요. 자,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자, 그래서 어, don't be afraid 다음에 이제 뭘 두려워하는지가 나오겠죠, 그죠? 그걸 이제 또 자, 다시 한번 들어보셔야 돼요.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자, 여기까지. 네, 조금 한 번 더 들려드릴게요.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자, 여기까지인데 여러분들 of sudden, 그죠? 갑작스러운 거 sudden이라 그러죠? Sudden disaster. Disaster라는 단어가요, 재앙이란 뜻이에요. 재앙, 재앙 외워두시고요. 그 다음에 or storms, 그죠? 그래서 storm 여기 뭐 어, 재앙들과 그래서 and로 쓰셔도 뭐 틀린 건 아닌데 원문에는 or로 돼 있으니까요. 혹은 storms, 그죠? 폭풍이죠. 폭풍. 그래서 storm. 그래서 단어 챙겨 두시고요. 여기까지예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자, 되셨죠? 그죠? Storms. 그 다음에 어떤 storm이죠? 치는 그랬잖아요. 그죠? 치다가 뭘까요? 치다, 치다, 치다. 그거 한번 잘 들어보세요. 치다. 거기가 어떻게 변화가 돼서 들어가는지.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strike those who are evil.
자, 단어 들으셨나요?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strike those who are evil.
자, 치는이란 표현이 어떻게 들어갔죠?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strike those who
그죠? 네, 뒤에 좀 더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여기 that strike로 나왔어요. 여러분, 치다라는 말이 strike죠, 그죠? 어, strike가 빵 하고 갖다 치는 거예요, 그죠? 근데 strike는 치다고 앞에 that을 붙여놓으면 네가 궁금한 거대로 해석하세요 그랬잖아요, 그죠? 어떤 storm, 어떤 storm 그랬으니까 strike 앞에 that을 붙여놓으면 뭐예요? 치다가 어떻게 된 거야? 궁금한 거대로 어, 치는 storm, 그죠? 치는 storm 이렇게 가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that strike가 나왔어요. 치는 storm이다. 그죠? 누구를 칠까요? 그거 마지막 연결해서 들어보세요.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strike those who are evil.
자, 조금 어려운데요. 사악한 그들을 친다 그랬으니까 사악한 그들이 나오면 되는데 그냥 evil people 이러면 되는데 사악한 그들 그랬어요. 이걸 영어로 어떻게 표현했냐면요. those라고 표현해. 사악한 그들인데 한마디로 그냥 줄여가지고 그냥 그들. 자, 그들이 those라는 표현으로 왔는데 이 those에 대해서는 요 뒤에서 다시 한번 아주 좀 길게 설명할 테니까 여러분 일단 여기서 those를요, 그, 그 사람들 또는 그것들 이렇게 봅시다. 선생님, 그 사람들은 they 아닌가요? 근데 they를 여기다 쓸 수는 없어요. 그래서 그거는 뒤에 가서 설명할게요. 일단은 그들을 쳐요. those는 곧 그 사람들이야, 그죠? 자, 그들인데 어떤 그들이에요? Who are evil, 그죠? evil이 바로 이제 사악한이라는 형용사인데 are evil 하면 뭐가 되겠어요? are evil은 사악하다죠. 그죠? 사악하다야. 근데 우리가 필요한 건 뭐야? Those 그들인데 어떤 그들? 그들이 누군데? 어떤 그들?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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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who 관계대명사 붙어갖고 뭘로 바뀐 거예요? 사악하다 앞에 who가 붙어서 who are evil은 사악한으로 바뀐 거죠. 사악한으로 바뀐 거죠. 그래서 who are evil이라는 관계대명사가 수식해주는 형태로 나왔는데요. 이거를요, 사실은 those who are evil, 그죠? 따라해보세요. Those who are evil. 사악한 그들. 시작. Those who are evil. 근데 이거를요, 그냥 간단히 줄이면은 the evil people 해도 되죠. 그 사악한 사람들 해도 돼. 그죠? 그래서 요건 같이 알아두시고요. 요거를 관계대명사로 those who, those who 이런 표현으로 많이 쓰거든요, 영어에선. Those who study English, those who study English 뭐예요? 영어를 공부하는 사람들이야. 그죠? 이거를 studying English people 이렇게 할 수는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those who 요 표현을 좀 잘 알아두세요. Those who are pretty 한번 보겠어요. 예쁜 사람들. Those who are diligent 뭐예요? 부지런한 사람들. Those who come here 여기 오는 사람들. 이렇게 해서 those who라는 표현을 좀 일단 알아둡시다. 아시겠죠? 자, 요 문장이었어요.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어떤 that strike 치죠. 누구를 쳐요? Those who are evil을 쳐요. 됐죠? 한 번 더 시작. So don't be afraid. 누구를? Of uh, sudden disasters or storms. 어떤 storm이에요? That strike 치죠. 누구를? Those who are evil. 이렇게 해서 이십오 절이 지금 완성이 됐어요. 됐죠? 자, 한번 들어볼게요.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strike those who are evil.
자, 여기까지. 자, 한 번만 더 들어보고 다음 절로 넘어갈게요.
So don't be afraid of sudden disasters or storms that strike those who are evil.
자, 되셨죠? 자, 이십오 절부터 첫 절부터 좀 상당히 좀 까다로운 문장이 나왔는데요. 자, 이제 이십육 절로 한번 넘어갑시다. 이십육 절은 청취니까 바로 들려드릴게요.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harm.
자, 다시 한번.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harm.
자, 뭐가 어쨌다고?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harm.
자, 처음에 뭐에, 뭐가 어쨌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You can be sure. You can be sure. You are sure. Sure 하면 뭐예요? 확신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you are sure 하면 너는 확신한다. 이건데 you can be sure 하면은 앞에 can이 들어가 있으니까 할 수 있다죠. 그래서 you can be sure. 너는 확신할 수 있어. 됐죠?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harm.
자, 그러면 뒤에는 뭐가 궁금해요? 뭐를 확신하는데 이게 궁금한데 you can be sure 다음에 that이 딱 왔거든. 그럼 that이 왔다는 얘기는 뒤에 뭐가 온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뭐가 어쨌다고가 온다는 얘기잖아. 그러니까 뭐가 어쨌다라는 걸 너는 확신할 수 있어. 확신해도 돼. 이런 표현이 돼요. 확신해도 돼. 자, that 다음에 또 뭐가 어쨌다고 나오겠죠. 뭐가 어땠다는 걸 sure 하는지 들어보세요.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harm.
뭐가 어쨌다고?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자, 들리시죠? 자, that 다음에요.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자, 뭐가 어쨌다는 걸? The Lord will protect you. 그죠? 어, 주님이 너를 보호할 거라는 걸 너는 확신해도 좋아. 그냥 걱정하지 말라는 얘기. 옆에서 깨지고 다치는 친구들 보고선 쫄지 마. 이런 얘기. 됐죠? 자, 다시 한번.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에, the Lord. 이 Lord 이렇게 발음이 잘 안 되죠. 그죠? Lord. The 발음은요 거의 안 나요. Lord. The Lord will protect you. 그죠? The Lord will protect you. 그죠? 그러니까 Lord will protect you 이렇게 안 한단 말이에요. 그거를 잘 들어보시고 연습하셔야 돼요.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됐죠? 자, 그래서 Lord will protect you. 너를 지킨대요. 그럼 뭐로부터 지키는지가 나와야 되겠네. 그죠? 자, 그거 마지막 들어보세요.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harm.
From. From은 기억나시죠? 앞에서 한번 했던 내용이에요. 뭐로부터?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harm.
From harm. Harm이 뭐지? Harm이 뭐지? 아, 이게 모르겠죠. 그죠? 근데 아픈, 나쁜 거라는 건 아시겠죠? 그잖아. 그 나쁜 거로부터 지켜야지. 그죠? 그거는 arm은 손, 손이라고 들으시면 곤란해. 그죠? 손은 나쁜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요거예요. From harm. Harm이죠. Harm. 뭐예요? 해죠. 해. 해로운 거. 해. 해로부터 너를 지키시리라는 걸 너는 확신할 수 있어. 그죠? 확신해도 돼. 이런 표현이었어요. 한 번 더 들어보세요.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harm.
자, harm이라는 건 뭐예요? Sudden disasters L and uh, or storms that that uh, strike those who are evil. 요거였죠. 그죠? 앞에서 나온 거죠. 그리고 그런 해로부터 주님께서 지키시라는 거 너 믿어 믿잖아. 걱정하지 마. 그 얘기예요. 그죠? 자, 그 내용 제가 앞에 설명했으니까 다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고 어, 들어보고 넘어갑시다. 시작. You can be sure that 뭐가 어쨌다고? The Lord will protect you. 뭐로부터? From harm. 다시 한번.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harm. 되셨나요? 자, 한 번 더 들어보고 넘어갑시다.
You can be sure that the Lord will protect you from harm.
자, 깔끔하게 들리시죠? 자, 여기까지 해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십칠 절로 가보는데, 이십칠 절은요, 또 영작이에요. 그래서 한번 보고 넘어갑시다. 십칠, 이십칠 절, 너의 도움을 받을 만한 모두를 위해 네가 할 수 있는 걸 해라 그랬는데, 자, 갑자기 지금 무슨 얘기냐면요, 앞에서 네가 열심히 잘하면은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거야. 넌 잘 살 수 있어. 부모님을 잘 섬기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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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본분을 다하면 넌 잘 살 수 있어. 그러니까 옆에서 깨지는 애들 보고선 쫄지 마. 이런 얘기 한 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조건이 있는 거예요. 조건이 있는 거야. 뭐가 있느냐면 너의 도움을 받을 만한 모두를 위해서 네가 할 수 있는 거를 해라. 우리가 행간을 읽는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뭐야? Read between the lines라 그래요. Line, line 선이잖아, 선. 그러니까 행이에요, 행. 행 사이를 읽어라. 우리가 지금 행 사이를 읽는 거예요. 갑자기 지금 옆에 있는 애들 보고 쫄지 마 그랬는데 갑자기 뭐예요? 너, 네 저 도움을 줄 만한 사람 있으면 네가 할 수 있는 거 꼭 해란 말이에요. 이건 뭐예요? 기부도 하고 뭔가 봉사도 하고 이런 말이죠. 이건 뭐예요? 조건이란 말이에요. 내가 원하는 일을 열심히 잘하고, 그죠? 거기에서 의지를 가져가면서 본분을 다하면서 쭉 나가기 위해서는 그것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죠. 뭐예요? 그 일을 하는 것과 동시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돼야 돼. 소위 말해서 내가 앞으로 받을 복을 미리 나눠주는 거예요. 정확하게 이렇게 합시다. 너 지금 힘들지? 근데 한 달 후에, 한 달 후에 네 통장 안에 십억 원 꽂아줄 거야. 받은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그렇죠. 그렇다고 칩시다. 그러면 지금 내가 기부하는 게 아깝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자, 그러란 얘기. 너의 도움을 받을 만한 모두를 위해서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해라. 이게 조건이다 말이죠. 조건이에요. 그죠? 자, 한마디로 뭐가 어떻단 얘기야? 해마. 해. 뭘 해요? 뭘 해요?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라 그랬는데 한마디로 하면은 그렇죠. 모든 걸 해라. 어떤 모든 거죠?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이. 자, 다시 한번 해. 뭐를? 모든 걸 해. 어떤 모든 거? 네가 할 수 있는 거. 이렇게 흘러가요. 그 다음에 그걸 왜 해야 돼요? 너의, 누구를 위해서 해야 돼요? 너의 도움을 받을 만한 모두를 위해서 하라 그랬으니까 한마디로 하면은 그렇지, 모두를 위해서 해. 어떤 모두인데요? 네 도움을 받을 만한 애들. 이렇게 흘러간다. 다시 한번 해. 뭐를? 모든 걸 해. 어떤 모든 거예요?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 누굴 위해서요? 모두를 위해서 해야지. 닥치는 대로 해야 돼. 눈에 보이면 해야 돼. 어떤 모두죠? 너의 도움을 받을 만한 친구, 그죠? 받을 만한 친구죠. 그죠? 뭐, 뭘 받을 만한 친구야? 너의 도움을 받을 만한 친구. 이런 식으로 이제 흘러갈 거예요. 자, 요 정도 영작 해보셨을 테니까 우리 들어보면서 맞춰봅시다.
Do all you can for everyone who deserves your help.
자, 다시 한번.
Do all you can for everyone who deserves your help.
자, 자, 해라. 뭐예요?
Do all you can for
그죠? 해라. 뭘 해라? Do, 뭐를 해라? All, 모든 걸 해라. 어떤 모든 거예요? 네가 할 수 있는 you can. 그래서 do all you can. 따라해보세요. Do all you can. Do everything you can. Do all you can. 같은 말이죠. 자, 그거 보시고요. 네, 그 요거는요. 제가 어, all 그다음에 주어 동사 이렇게 해가지고 숙어로처럼 아주 그 회화에서 많이 쓰이는 내용이라서 정리를 좀 해놨는데요. All I can. 요 사이에는 대시 생략이 돼 있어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다 앞에 대시 붙으면요, 내가 할 수 있는 이렇게 바뀌는 거잖아요. 그러나 뭐 대시 없어도 all 그랬으니까 모두 그랬으니까 뭔 모두, 뭔데, 뭐, 뭔, 뭔, 뭔 이러니까 I can이 뭘로 바뀌어요? 내가 할 수 있다에서 할 수 있는으로 바뀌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에, 회화에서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요. 좀 외워두세요. 따라해보세요. All I can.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거. All I can. 그죠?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거 하면 뭐겠어요? All you can 하면 되겠죠. 그가 할 수 있는 모든 거 하면은 all he can. 그렇죠? 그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거 all they can. 이해되시죠? 자, 그렇게 잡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뭐 all 다음에 주어 동사로 she does를 써가지고 she does는 그녀가 한다 하잖아요. 근데 앞에 all이 있으니까 모든 거, 어떤 모든 거? 그녀가 하다가 하는 모든 거 이렇게 바뀌어야죠. 그죠? 그녀가 하는 모든 거. 됐죠? All she does. 시작. All she does. 어, 내가 하는 모든 거 하면 뭐가, 됐, 뭐가 되겠어요? All I do. 그죠? 네가 하는 모든 거 all you do. 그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all I know 하면 뭐겠어요? 내가 아는 거. 그죠? 내가 아는 모든 거. 그죠? What I know 이건 내가 아는 거고 all I know 그럼 내가 아는 모든 거 이렇게 되겠죠. 그죠? 어, 뭐, 뭐 이렇게 좀 정리해 두시고요. 뭐 내가 원하는 모든 거 하면 뭐가, 뭐가 되겠어요? All I want, I, all I want. 그죠? 내가 어, 꿈꾸는 모든 거 그럼 all I dream of. 그죠? 뭐 꿈꾸다는 dream of니까 그래서 아, all I dream of. 내가 사는 모든 거 하면 뭐겠어요? All I buy. 그죠? 내가 보는 모든 거 all I see. 그죠? 이건 좀 외워두세요. 그러니까 uh, you gotta see all I see 이런 표현이 있다. You gotta see all I see. 내가 보는 모든 걸 너도 봐야 돼. <laughs> You gotta buy all I buy.
내가 사는 거 너도 다 사야 돼. 그죠? 이런 거예요. 그래서 all 주어 동사 형태로 되어 있는 거 외워두시고요. 그래서 do all you can. 그래서 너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봐. 그죠? 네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봐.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Do all you can for
됐죠? Do all you can. 그죠? 그는 누굴 위해서 하나요? 누굴 위해서 해요? 너의 도움을 받을 만한 모두를 위해서. 그래서 한마디로 하면은 모두를 위해서 해라. 그죠? For everyone. 그렇죠? 여기도 뭐 for all 하셔도 되죠. 뭐 all people 하셔도 되고. 그런데 단수형을 주로 어, 따라오는, 단수형이 따라오는 everyone을 썼어요. 또는 everybody 해도 괜찮죠. For everyone. 어떤 everyone이죠? 뭔가를 받을 만한, 받을 만하다라는 표현이 바로 뭐가 있냐면 deserve라는 동사가 있어요. deserve 뒤에 명사가 오면은 그 명사를 받을 만해. deserve, 어, deserve award, 그죠? award 상이거든. 그러니까 그 상을 받을 만해. 그죠? deserve the money, 그죠? 그 돈을 받을 만해. 여기서는 어, 뭐 도움을 받을 만한 거니까요. 아무튼 who deserves로 이렇게 바뀐 거죠. 그러니까 deserve는 받을 만하다. 앞에 who가 붙었으니까 받을 만한 이렇게 바뀐 거죠. 그리고 앞에 everyone에서 궁금한 내용이 바로 뭐였어요? 모두, 어떤 모두, 어떤 어떤 받을 만한 모두 이런 식으로 바뀌는 역할을 이 관계대명사 who가 또 하고 있죠. 어, 관계대명사는 뭐 영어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니까 제가 계속 강조하죠. 그죠? 우리 저 어, Part five, Secret Grammar Part 파이브에서 여러분들이 에, 명사 꾸며주기를 다시 한번 또 강조하는데 마스터 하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받을 만한 모두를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해라. 그죠? 뭘 받을 만하죠? 너의 도움을 받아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your help 이렇게 가, 간 거고요. 어, 여기까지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Do 뭘 해요? All 어떤 모든 거야? You can 네가 할 수 있는 거죠. 그죠? 누굴 위해서? For everyone. 어떤 모두, 모두예요? Who deserves 뭐를요? Your help. 됐죠? 자, 처음부터 시작. Do all you can for everyone who deserves your help. 한 번 더. 시작. Do all you can for everyone who deserves your help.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무한 반복하셔갖고 여러 번 문장으로 만드세요. 오케이? 아시겠습니까? 아주 좋은 말이잖아요. 그죠? 자, 이십칠 절 한 번 더 들어보고 그 다음에 다음 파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Do all you can for everyone who deserves your help.
자, 이 빛의 속도로 지나가죠. 그죠?
Do all you can for everyone who deserves your help.
다시 한번.
Do all you can for everyone who deserves your help.
자, 여기까지 들어봤고요. 자, 우리 다음 파일에서 이제 이십팔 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